안녕하세요. 매드존의 총기 리뷰 시간입니다. 근데 요번에는 총기가 아니고 런처네요. 런처. <laughs> 예, 테란의 T two 스트라이커 런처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이드님, 이제 T two 스트라이커. 이게 참 너프되기 전에는 그냥 미친 듯한 그런 런처였는데 너프가 되고 나서 이제 사람들 <laughs> 기억 속에서 조금 잊혀진, 잊혀진 그런 런처기도 하고, 어, 한국 서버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테란의 T two 스트라이커는 진짜 구리다, 좋지 않다, 예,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세요. 이 실제적으로는 어떻게, 어떻다고 생각하세요? T two 스트라이커에 대해서.
일단 솔직히 말해 구린 건 맞는데 아주 못 쓸 정도는 아니에요.
그러니까 어느, 어떤, 그러니까 어떤 점에서 과연 티투가 이렇게 이제 쓰임새가 있을까요?
티투의 쓰임새라면 물론 단독으로 활용했을 때 기갑 공중 견제는 어느 정도 할 수는 있습니다. 대신에 엄폐는 잘해야 되고요. 왜냐면은 다섯 발 쏘는 동안 맞아 죽으면 그게 끝이거든요. 그럼 의미가 없으니까요.
그렇죠. 이게 문제가 lock-on이라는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전투기나, 예, 탱크 같은 경우는 이제 lock-on이 걸리면 일단은 견제를 하잖아요. 어, 누군가가 날 노리고 있다. 예, 그것 때문에 또 큰 단점인 것 같아요. 또 lock-on은 시간 또 있고.
네. 스트라이커는 사격 동안에 lock-on을 풀면은 날아가는 탄도가 하늘로 날아갑니다. 그래서 마, 탄도가 타겟에 맞을 때까지 계속 lock-on을 유지해야 돼요. 그게 단점 중에 하나예요.
예, 근데 이게 단점이 너무 이제 다른 진영의 그 진영 특화 런처에 이제 비교를 할 때 너무 좀 안 좋다라는 건 솔직히 그것 때문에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근데 어쨌든 다섯 발을 다 맞춘 경우에는 아마 세 진영에 통틀어서 가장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게 이제 T two 스트라이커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
아, 그건 정확한 수치는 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확실한 건 데미지는 강합니다. 그 점에선.
네. 근데 이게 확실히 느끼는데 티투도 결국은 단체적으로 쐈을 때, 예, 정말 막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일단은 T two 같아요. 정말로. 약간의 상대 기갑을 하나 없애버리는 뭐 느낌?
돈이 있으면 있으면 되니까 엔진이면 타
아, 네.
타겟팅 강화 깨시고 나이 같은 타겟을 쏘는 거와 그 다음 스트라이크 쏘는 거 한번 비교하시면은 스트라이크가 얼마나 센지 알 수 있을 겁니다.
어, 네. 어나일레이터 한번 써볼게요. 어나일레이터 시간이 이제, 어, 깜짝 똑같습니다. 이제 런처 이상 이제 둘 다 이제 할 수 있는 건데 한 번만 쏘면 알아서 따라가는, 알아서 따라가는 그런 총입니다. 일단은 임플란트 해볼게요.
네, targeting Annihilator. Annihilator.
타겟팅 강화를 끼는 거 체력이 보이기 때문입니다.
네. 자, 이제 런처 썼습니다. 네, 거의 에너지 한 삼분의 일? 네, 하레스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에너지가 다네요.
저 부수고 다시 이제 스트라이커를 쏴보죠.
네. 네, 티투 들었습니다. 아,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사람들이 너무 뭐 티투가 안 좋다, 막 쓰레기다, 구리다 이제 표시를 하니까 아예 그냥 사용하는 기회조차 빼앗겨 버린 것 같아요. 티투가. 네, 다시 한번 해봅니다. 다섯 발. 네, 티투로. 헐. <laughs> 네, 허레스가 거의 피가 한 삼분의 일 남았네요.
두 배 가깝죠? 데미지가?
삼분의 일. 아까 전에 삼분의 일을 까졌는데 이제 남은 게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어요. 예, 진짜 강력하긴 강력해요. 예, 솔직히 저도 이제 왜냐면 저도 원래 진영이 테란 진영이었습니다. 테란 진영에서 이제 티투도 실제로 써봤긴 했는데 너무 이게 안 좋다라는 이미지가 퍼지다 보니까 아예 활용을 해볼 예, 그런 시도조차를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티투에 대해서. 예, 그 점이 하여간 저는 좀 아쉽다고 느껴요. 예, 티투가 물론 뭐 lock-on 런처고 물론 lock-on에 대한 대비들이 많기 때문에 뭔가 좀 좋지 않다라고 느끼긴 하신데, 예, 실제로 너무, 예, 안, 뭐, 아예 못 쓸 정도의 그런 무쓸모에 가까운 런처는 아닙니다. 예, 요거는 조금 한번 보시고 뭐 스쿼드 리더분들이나 platoon 리더분들께서 이제 어, 단위급으로, 단위급으로 한번 전술 전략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떤가, 예, 하는 그런 생각이 일단 드네요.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이제 티투의 단점이 하나가, 예, 중간에 lock-on이 풀리면은 미사일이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거. 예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lock-on에서 계속 lock-on을 유지를 해야 이게 날아갑니다. 이렇게. 근데 중간에 썬데 lock-on이 풀렸어요. 예, 그럼 요렇게 <laughs> 총알이 이제 하늘로 날아가는, 예, 요런 단점은 있습니다. 뭐 이제 간단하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보죠. 티투에 대해서. 일단은 장점은 다섯 발을 다 맞은 경우에는 정말 다른 런처에 비해서 정말 커다란 데미지를 가진다. 예, 요거를 볼 수 있는데, 단점은 역시 lock-on에 대한 문제인 거죠. 이제
네.
그 다음에 이제 사거리가, 사거리 근데 이게 이제 총 몇 미터까지 이게 lock-on이 되는 거였죠?
여기 어, 데이터를 봐야 되나? 이게 lock-on 거리가 몇 미터였죠? 요 티투 스트라이커.
음, 오백 미터까지는 건 알고 있는데 이거는 정확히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.
네네. 네, 이거는 좀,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네요. 거의 오백, 오백 미터나 됐었나요? 잠깐만요. 잠깐만, 다시 한번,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죠. 뭐 간단하게 waypoint를 한번 찍고, 어, 저기 있는 뭐 Liberator 같은 거를 한번 찍어 보가지고, 어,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Squad waypoint를 찍었고, 어, 잠깐만요. 좀 더 넓은 곳으로 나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, 이거. 이 참 테스트하기도 힘드네요. 아이고, 이거 뭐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? 어, 오백 미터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요? 지금 squad waypoint 찍은 데가 한, 예, 이백이십이거든요?
네.
아씨, 어디까지 뛰어가는 거야, 되는 거야, 이거?
근데 여기, 여기서는 lock-on도 거리가 제대로 안 잡히는 것 같아요. 멀리인 건 안 되고 또 가까이인 것도 안 되고.
아이고, 이런. 헐? 오백 미터 많은 것 같은데요? 왜 삼백이나 돼? 어, 오백, 오백이 맞는 것 같은데요? 스탯을 보니까?
맞나요?
아, 잠깐만요. 잠깐, 뭐가 자꾸 보여서. 에이, 그냥 스탯 봅시다. 안되겠다. 라운거리 스탯에, 어, 네.
아, 네, 제가 방금 찾아봤는데 예, 예전 스탯이라서 예전 스탯은 좀 믿기 좀 어려워요. 한번 패치가 됐거든요.
음, 거의 한 오 미터 정도. 지금 삼백육십사인데도 일단 lock-on이 걸려요, 지금.
한 오백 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사백 미터.
음, 예, 지금 한 사백에서 오백 사이 정도. 이, 이 스탯은 제가 한번 나중에 사이트나 이런 걸 따로 유튜브에 업로드할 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티투에 대해서는 알아봤습니다.